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신사입니다. 리플 코인 현재 시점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대 하락세 기록하고 있고요. 이번에 미국의 최대 규모의 암호화폐 채굴업체 코어사이언티픽 파산 보호 신청을 했습니다. 미국에 있는 텍사스주 파산 법원에다가 챕터 일레븐 파산 보호 신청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씨엔비씨는요, 이천이십이 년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가격이 급락을 하면서 코어 사이언티픽의 재무적인 상황이 악화됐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실제로 코어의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최근에 칠천육백만 달러까지도 내려앉으면서 작년 칠월에 상장 당시 사십삼억 달러였거든요. 작년 대비했을 때 구십팔 퍼센트가 폭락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코어가 채굴 관련 장비를 대여하기 위해서 받은 대출금도 갚을 현금 여력이 없다라고 하는데요. 물가를 잡기 위해서 시작된 미국발 연준의 금리 인상 정책, 이런 것들로 인해서 코인 시장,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 전부 다 폭락을 하면서 최근에 파산했던 에프티엑스라든지 그리고 암호화폐 채굴업체 코어 사이언티픽이라든지 여러가지 기업들이 도산하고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위기가 지나간다면 분명히 기회가 될 것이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추경호 부총리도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분명히 상저하고가 될 것이다. 상반기에는 바닥을 다지고 하반기에는 분명히 회복세가 접어들 것이다 라고 언급이 나왔었고요. 더불어서 판테라 캐피털의 이천이십삼 년 코인 시장 예측 보고서가 있는데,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요 상당한 강세장이었죠. 근데 강세장 이후에 시장의 조정이 있을 것이다. 분명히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이 형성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나온 바 있었는데 그 예상이 들어맞았죠. 부합한 바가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 진짜 일 년간 뭐 지독한 폭락장이 나왔습니다. 이 폭락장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우리는 뭘 겪었나요? 에프티엑스 사태, 테라 루나 사태, 여러가지 유동성 경색으로 인해서 엄청 큰 악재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산업 자체는 지속적으로 기술적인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컴파운드라든지 디파이라든지 제트케이 생태계 시스템이라든지 지속적인 발전이 이루어지면서 기관들의 암호화폐 채택도 빠르게 추진이 되고 있고, 디즈니, 뭐 스타벅스, 아디다스, 정말 많은 브랜드가 웹쓰리를 채택 중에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더불어서 대형 은행들도 마찬가지로 암호화폐 업계에 지속적인 관심을 표하고 있는데, 피델리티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투자자를 위해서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 블랙록, 코인베이스는요 기관 고객에게 암호화폐에 대한 액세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제휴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는 한술 더 떴죠. 새로운 암호화폐 데이터 서비스를 만들고 있다. 그리고 이십팔조 이천구백억이라는 막대한 투자금을 활용을 해가지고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충분히 하락한 암호화폐 기업들, 그리고 암호화폐 유능한 인재들 돈으로 전부 다 싹쓸이 한다라고 합니다. 가격이 낮아지고 진입장벽이 낮아졌을 때 상당한 투자금을 통해서 미리 바닥에서 싹쓸이 하겠다라는 전략인 것 같은데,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이런 식으로 버티고 바닥권에서 크게 매수한 이런 사람들만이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의 장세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은 아직까지도 변함이 없고요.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뭐 영끌족들이라고 해가지고 부동산 최고점에서 매수한 영끌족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뉴스 통계를 봤을 때 애초에 내 집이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최고점에서 내 집 마련을 해버린 겁니다. 그것도 대출금 싹 끌어 모아가지고. 부동산이라는 걸로 투자를 잘하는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오히려 투자에 있어서 고수들은 고점에서 매도를 합니다. 초보들이 고점에서 풀매수를 때립니다. 그럼 똑같이 반대겠죠? 고수들은 저점에서 매수를 합니다. 초보들은 저점에서 손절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내가 팔면 올라가고 내가 사면 뭐예요? 떨어지더라, 이런 말이 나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매일 영상을 통해서 공부하는 거겠죠. 가장 기본적으로 현재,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요, 무조건적으로 알트코인들로 단타 수익을 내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지금 메이저 코인들 움직임 자체가 너무나도 둔화됐기 때문에 지금 메이저 코인으로 단타 칠 수는 없어요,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움직임이 빠른 알트코인들 위주로 매매를 하셔서 수익을 보셔야 되는 거고, 실제로 정보방 분들 같은 경우 알트코인들로 계속 수익 내드리고 있죠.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그냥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저희는 선물 매매 같은 거 절대 안 합니다. 저희는 무조건 현물 매매로서 업비트 상장 코인들로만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굳이 입장 안 하셔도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충분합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고요. 아무리 최근에 미국 연준에서 매파 발언했다라고 하더라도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면은 그게 하늘이 없어지나요? 연준은요, 행동은 금리 인상 완화를 했죠. 이번에 영 점 칠오에서 오십 비피 인상으로 완화를 했는데 말로는 뭐예요? 말로는 아직까지도 매파 발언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말로만 매파 발언을 했는데 이 말로 한 매파 발언 때문에 시장이 갑작스럽게 급락을 했다라는 겁니다. 정말 웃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여기에 더해서 FedWatch 한 번 더 볼까요? 이 FedWatch는 뭘 의미하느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에프오엠씨 회의 이후에 연준이 몇 퍼센트 확률로 금리 인상을 할 것이냐, 이걸 나타내는 지표인데 바로 한번 볼게요. 자, 실제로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영 점 이오 퍼센트 베이비 스텝 금리 인상 확률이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육십칠 퍼센트였어요. 이게 다시 칠십사 퍼센트 올랐어요. 영 점 오 퍼센트 인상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이번에요, 금리 인상 완화를 했잖아요. 십이월 달에 영 점 칠오 원래 하는 거였는데 이걸 영 점 오로 금리 인상 완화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월 달에는 아예 영 점 칠오라는 말 자체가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영 점 이오를 할 거냐 아니면 영 점 오를 할 거냐, 이 둘 중에 하나인데 그나마 영 점 이오 인상 완화를 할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 영 점 오 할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금리 인상이라는 게 지금 FedWatch만 봐도 거의 막바지 수준이다, 거의 끝나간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숫자로서 통계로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숫자나 통계를 믿지 않고 뭘 믿을 겁니까? 연준이 매파 발언했다고 시장이 빠지는 거? 지금 시장 무슨 뭐 폭락장 나오나요? 지금 알트코인으로 수익 내기 너무 좋은 단타장이죠? 메이저 코인들만 힘이 없을 뿐이지 지금 알트코인으로 수익 내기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들을 믿지 마시고 뉴스를 믿지 마시고 숫자, 통계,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 년 전에요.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 하던 시절에 이거 일억 간다 그랬죠? 뉴스에서 온통 장밋빛 전망 호재뿐이었고 삼성전자 십만 전자 간다, 부동산 시장 더 간다, 뭐 강남 사십억 오십억 간다, 이렇게 뉴스에서 온통 호재만 떠들던 그 시절 오히려 뭐였어요? 최고점이었죠? 여기서 뉴스 믿고 최고점에서 풀매수 때리신 개인 투자자분들 어때요? 지금 엄청난 막대한 손실 보고 계시죠? 근데 지금 뉴스 어때요? 악재밖에 없죠? 금방이라도 전세계 그냥 멸망, 멸망해버릴 것 같죠? 그런데 뭐 어때요? 오히려 저점이라는 겁니다. 지금 폭락 나오나요? 지금 일 년 전, 일 년 전에 우리가 코인 시장이 몰락하던 그 시절, 그 시절에 비해서 현재 시점은 어때요? 너무나도 견고하죠? 왜 견고할까요? 바닥이라서요. 더 이상 빠질 수가 없는 하방 경직성이 확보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차트를 한번 보여드려요. 자, 보시면요. 비트코인 기준으로 단기적으로 이렇게 폭락이 나왔는데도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년 전에 비교해볼까요? 자, 어때요 지금? 자, 이 당시만 해도 최근에 그냥 불과 한 달 전입니다. 삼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초반대까지 쭉 빠지고 더 빠지는, 오히려 더 빠지는 이 시절. 그 전에 어떻죠? 자, 이런 식의 폭락 이후에 또 폭락이 나오고 폭락에 폭락하듯 거, 폭락을 거듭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조금 더 길게 보면은 원래 고점이었던 겁니다. 팔천만 원 고점에서 이천만 원 저점까지 하락을 했을 뿐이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천만 원 초반대에서 단 견고하게 바닥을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을 지켜주면서 실제로 경제 지표라든지 페드워치 같은 것들 봤을 때 오히려 완화가 되는 스탠스가 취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분명히 엄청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의 장세가 될 것이다. 이 부분에는 변함이 없고 지금 이렇게 큰 기회가 다가왔을 때 공부 정말 꾸준히 하셔가지고 영상 통해서 저희가 매일 브리핑 드리고 있잖아요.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에 대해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뭐가 발표됩니까? 지디피, 삼 분기 지디피 발표된다. 그리고 소비, 소비 지출 부가지수 피씨이 발표된다 라고 언급을 드렸었고 발표와 동시에 브리핑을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공부 열심히 하셔서 지난 일 년간 지속됐던 폭락장, 여기서 손해보셨던 것들 이천이십삼 년에는 반드시 만회하시기를 바라고요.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정보방 입장만 신청해 주시고 막상 입장은 안 하시면서 고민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에 대해서 분명 손실에 대한 두려움으로 걱정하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요, 악재가 있을 때는 현금 비중 보유하셔라 말씀드리고요. 호재가 있을 때는 과감하게 매수 사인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도끼로 장작을 패려면요, 무조건 과감하고 확실하게 패셔야 됩니다. 무섭다고 머뭇거리고 두려움으로 인해서 주저하시면요, 오히려 본인만 크게 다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명한 투자자가 바닥에서 잡고 고점에서 팔고 나올 때, 어리석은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남들이 수익 봤다는 얘기 듣고 부러움에 조급함에 욕심들로 인해서 고점에서 풀매수 때려버리시죠. 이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채널은요, 항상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 여기에 더불어 악재 이슈, 호재 이슈 전부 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기본적인 포트폴리오 구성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서는 무조건 십 원도 아낄 줄 아셔야 됩니다. 나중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정확한 계획을 잡고 하나씩 하나씩 수익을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한 가지 더 강조드리면요. 저희 채널에서는 절대로 선물 매매에 대해서 운영하지도 않고 추천하지도 않고 권유드리지도 않습니다. 이 선물 매매라는 거 특성을 살펴봤을 때 아홉 번 수익 봐도요, 한 번 손해보면은 이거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냥 전재산 다 청산 당해버립니다. 저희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드리는 게 뭡니까? 리스크 관리하셔라. 이런 것들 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선물 매매를 운영을 하겠습니까? 저희는 절대로 선물 매매 하지도 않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숙련된 전문가들도 어려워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요, 절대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단순하게 저희가 운영드리고 있는 정보방은요, 어떤 종목 진입 시점의 이유나 아니면 차트 그리고 호가창을 보는 이유, 이런 것들과 더불어서 투자에서 가장 기본적인 안전성이란 것들을 바탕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더해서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정보방에다가 미리미리 말씀드리고 나서 영상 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보 측면에서는 조금 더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실 거예요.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댓글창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그냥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예요. 그렇지 않고 굳이 입장하기 귀찮다? 괜찮습니다. 영상을 통해서도 공부하셔도 충분합니다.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우리 채널이 지속될 수 있는 원동력이고요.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평생토록 브리핑 드릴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딱 두 가지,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최근에 저희 채널 영상 보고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희 영상 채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공통된 질문들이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이거 얼마에 샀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나요? 아니면 지금이라도 사도 되나요? 아니면은 현재 최고점에 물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문들 유형 자체가 전부 다 비슷한데요. 사실상 예전부터 코인 해보셨던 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경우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또 매수는 잘하신다라고 하더라도 매도를 못하셔서 항상 수익을 못 보시고, 아니면 본전에 나오거나 결국에 손해보고 나오거나 결국에 이런 식으로 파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인데요. 코인은 기본적으로 순환 매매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한 코인에서 거래량이 터졌을 때 꼭 수익이라는 것을 많이 챙겨두셔야 됩니다. 누군가가 말했죠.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 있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를 바탕으로서 미래라는 것을 예측을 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목표가를 미리 잡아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순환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수익 실현 자체를 반복하셔야 되는 시장입니다. 저희 쪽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시장일수록 꼭 개인 투자자분들이 살아남으셔야 되는 시장이고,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차라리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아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추가로 저희 코인 채널이 코인 선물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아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저희는 선물 운영을 전혀 하고 있지 않고 추천도 드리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안전한 코인들로서 단타 종목방으로만 운영 중에 있습니다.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루아침에 큰 수익률을 만들어 나간다라는 목적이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라는 것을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이 기본적으로 평생 함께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상황이죠. 코인 선물 같은 경우는 아무리 경험이 많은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폭락으로 인해서 전재산을 청산당하거나 아주 큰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아니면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다가 딱 한 번만 손해를 보더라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크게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선물 매매를 절대로 하지도 운영하지도 추천드리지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정회원 구독자분들 인증사진 보내주고 계신 상황이고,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런 종목방 함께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시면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물린 종목들, 보유 종목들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보유하기보다는 차라리 어느 정도 정리하셔가지고 새로운 투자금으로 새로운 수익 내는 게 훨씬 더 빠르고요. 보유 종목들 진단 원하신다라고 한다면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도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을게요. 구독, 좋아요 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